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 심에서 유죄가 선고가 되고 이제 재상고할지 여부는 칠 일 동안 피고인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 어, 그거 칠 일은 보장이 돼 있는 것이죠.
예.
다만 이제 이십 일 동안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기다릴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 저는 대법원이 그것은 지키지 않고 바로 상고를 기각하거나 어, 판결을 확정시켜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에 나와 있는 어떤 절차 규정이나 기일 규정이나 이런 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최종적으로 이것이 판결에 영향을 미치는 유효 무효 여부를 가리는 중대한 위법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 대법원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심에서 최대한 이 판결을 끌어보고 이들이 여전히 속도를 낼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고등재판부를 탄핵을 하고 재판부를 재배당해서 판결이 나오게 되면 일주일의 시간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저는 대법원장하고 대법관 전원을 다 탄핵을 해야 된다.
예, 예.
그 반대 의견을 낸 두 명을 빼고.
예.
많은 시민들은 차제에 그냥 빨리 대법원장하고 대법관들을 탄핵을 하자. 저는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까지 포함해서 두 가지 이유를 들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이건 명백하게 대선 과정에서 법원의 정치 개입이다. 대선 개입이다. 이것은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에 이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거든요. 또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clears throat> 대법원에서 불과 구 일 만에 판결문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심리한 기간을 따져보면 기록을 볼 시간이 한 마흔여덟 시간 정도밖에 안 된다는데 육만 팔천 페이지나 되는 기록을 뭐 사실상 볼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실제로 로그인이 안 됐을 수도 있어요.
로그인이 안 됐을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졸속 재판이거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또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대법원장과 대법관 전에, 전원을 이제 탄핵을 하게 되면 저쪽에서 헌재에 가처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게 받아들여지게 되면 사실은 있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그 점을 잘 고려를 해서 헌재에서 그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지 않게끔 우리가 논거를 만들어서 이제 사태를 진행을 해야 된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대법원에 치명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헌법소원을 인정하겠다. 지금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되면 사실상 사심제가 되는 것이고 대법원 판결이 최종 판결이 아니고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다시 받아야 되는 사심제로 가게 되면서 어, 이 대법원이 실질적으로는 헌법재판소 밑으로 들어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법부를 구성하는 이런 판사들 입장에서 보면 한 거죠.
치욕적이겠죠. 뭐 화날 정도 뭐 이런 건 아니, 뭐 넘어서는 거죠.
치욕적인, 예, 치욕적인 사태를 초대, 초래한 거죠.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만약에 국회에서 탄핵을 의결을 했을 때 대법원이 저는 틀림없이 가처분 신청을 낼 걸로 보는데, 그때도 헌재가 이번 기회에 우리가 대법원을 밟고 명실상부한 최고의 최고법원으로 우리가 올라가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저는 뭐 그 헌재가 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